에이.
아미.
하이.
아이.
형 발탄 가자 발탄.
도화가 초대.
나 칸이장.
나 3트라이커.
뭐야, 스트라이커 후배 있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야, 레벨 왜 이렇게 높아 근데?
멸화도 10렙이네.
야, 보석이 나쁘지 않아.
인심이네. 피치 만들었어.
뭐야, 왜 죽었어?
누가 이렇게 센 거야? 영혼이구나.
<laughs> 정답!
이거 왜 가운데?
혹시 난가 하고 생각하진 않으셨나요?
혹시 누군가 나를 부르는 건 아닌지 기대했을지도.
모두가 생각하는 그 사람인가 혹시?
결과가 증명할 거야.
이 맞지 맞지 맞지.
아무도 안 쳐줘.
아, 내 건데. 아니.
어? 아, 진짜 쌀먹으려고.
영원히 저거 발탄 카드 먹으려고 일부러 저 기우제 지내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미안하지만 나도 이 캐릭으로 하나 해도 될까?
왜 너 뭐 쥬얼리스야?
이왕 하는 김에.
아니 쥬얼리스가 남성 듀오였네.
그러면 쥬얼리스 저도 칸나올로.
어디 뭐 보이그룹이에요? 아니 한 명씩 따라오는 건 인정하겠는데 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예 또 이런 좋은 날에 또 한 번쯤 같이 이렇게.
아니 한시 듀오 해명해. 아니 삼식이 저 새끼 저번 주에 막 무슨 뭐 치킨 한 끼만 굶으면 맞출 수 있다는 둥 어쩐다는 둥 해놓고서는
대신 부러웠던 거지 뭐. 지도 날먹하고 싶은데.
리얼 리얼.
요즘 치킨 24,000원이야! 치킨값이 비싼데. 어? 치킨값이 얼만데 그거.
삼식아 갈망 껴.
갈망 껴줄게 근데.
갈망 껴.
날먹 캐릭으로 돌면 보석 잘 나오던데.
카드도 좀.
아 이거 카드 잘 나와.
그것도 로직이야?
그 쌀먹 캐릭으로 돌아야지 좀.
아니 민간 신앙 아니에요?
어떤 거? 뭐라고?
뭐야 왔다.
쿨타임 몇 초?
소리.
삼식이
뭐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으면 돼, 안 먹으면 돼.
됐다. 와!
먹으면 돼.
무력했어.
보석 안 들고 가면 다 그렇게 되나?
둘이 손잡고 그냥 저기 보석상이랑 좀 갔으면 좋겠다.
그니까 말이요.
부식 누군가요? 아무도 없네요.
아 근데 부식은 서폿인데 서폿이 나밖에 없네? 나 파폭 들고 왔네 나는.
초폭 칸나올 파폭 없음.
아, 음해하지 말아주세요. 채팅창에서 지금 음해 세력에 있어.
그 보석 없는 사람이 파폭도 없더라고.
에휴.
죄송하지만 내역에 파폭 던진 사람 몇 명이죠? 하나 둘 셋.
없는데요?
저기요.
잠깐만요.
저기요.
선생님 없는데요?
다 던졌는데요?
그 와중에 갈망 왜 죽어? 진짜 한시듀오 레전드다.
근데 솔직히 도매급으로 묶지 맙시다. 나는 서폿이고.
아니 근데 서폿이 보석도 없고 배템도 안 던지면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본캐 서폿이 욕을 먹는 거예요.
어차피 욕 먹을 거 죽자.
일부러 죽는 거 봐. 일부러 죽는 거 봐.
나 다음 캐릭터 나 쌀먹 캐릭터 와도 되나?
나도 쌀먹으로 와야겠다. 나도 쥬얼리스 데뷔해야겠다.
캐리어가 누구예요?
사안이요.
지금 그 석호 대기 중입니다.
아, 그 석호.
아, 그 석호는 좀.
저도 쥬얼리스 참여 좀 할게요.
네, 한 명씩 보듬어 주자 다들.
그래. 그래, 우리 서로 버스 해주는 거야.
근데 아니 이거 우리 딜이 좀 딸리겠는데?
소리야. 아니야, 1580이 있어. 90도 있고.
아, 보석 있어.
가정 벗어. 안돼 안돼.
오빠 차라리 빼. 아니 버서커에 폭세진이 왜 있는데? 봉천퇴라.
무기를 내려놓고 이제 무술의 길을 갈 수도 있잖아.
합기도 여러 무술 지금 주짓수도 하고.
야, 딜 전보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럼.
아니 딜 좋아.
이거 누구 딜이야? 난가? 왜 이렇게 세지?
그래, 오빠야.
그래, 다 해먹어 그냥.
자, 톡 칠게요.
네. 아, good.
MVP 칸티키 등장.
아,
타일에는 무조건 들어가지. 얼음!
근데 자랑스러운 그건 아니다 형.
아니 버스 탔으면 아가리 좀. 31은 계속 업둥이잖아.
그러니까? 야, 네 인파로는 왜 안 해?
아니 안 와도 충분하니까 그런 거지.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와줘가지고 우리 좀 편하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다음 발탄 또 있어? 그럼 내가 인파로 올게 그때.
어 있어, 응 있어.
와,
나 소서러 갈 거야. 나 소서러 갈 거야.
자 왔다요.
아, 어서 오세요.
주슈슈 왔습니다.
오케이.
칸카짱 뭐 명치 맞았어요? 왜 보석 가운데가 다 비어있어요?
아니 홍염 8개면 됩니다. 아니 열어 안 써도 돼요. 아이도루짱은 다 쓰고 있나요?
그 아이돌 그 스케줄 때문에 바빠가지고.
나도 부캐 요번에 보석 싹 정리해야겠다. 이거 골드 달달하겠는데 난 제법.
<laughs> 옷장 안에 있는 옷에 안주머니에서 돈 나오는 느낌.
근데 그게 10,000원짜리 지폐드린 거야.
아니 주수숙은 진짜 장난하다. 아니 저 뭐 주얼리스를 못할 게 없어.
아 왜?
이건 진짜.
아니 1, 4, 4, 5에다가 로봇
그러니까 1, 4 우리는 레벨 나는 레벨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나 저거 보자마자 신고 버튼 눌러려다 참았잖아 나.
슈슈 진짜 얄미운 게 그냥 다들 쥬얼리스 하나씩 하자 하니까 이제 숨겨놨던 그 욕만 꺼내오는 거 봐. 자기 아닌 척 하더니만 결국에는
이용 유물도 아니야. 모자 봐봐 모자. 3회 세트도 다 안 돼.
예정된 결단 뭐야?
주슈슉 딜 넣는 중 7줄 남았어요. 무력 중.
무슨 방금 먹었는데 뭐 무력 중이에요?
기분 탓 기분 컷!
어.
면은 잔열.
잔열이지.
그치.
당연히 잔열이지. 그리고 여기는 그거 안 돼. 어차피 딜 의미가 없어 별로.
네, 우리 다음 주 진짜 쥬얼리스 집합 쏘면은 우리 기사님들 잘 모셔야겠는데? 보석이 없는 파티가 한번 모이지 않을까 이러다가?
오랜만 끼면 되지 않을까?
아 포시야 근데 그것도 프레임이야.
오래비요.
껴야 된다는 프레임.
그니까 뭔 오래비요.
없어도 깰 수 있는데 우린 너무 지금
그래.
오래 낄 바에는 안 끼지.
파괴 던질 거야?
칸카짱이 부식 챙겼어요.
아니 칸카짱 뭐 혀가 부식됐어?
아 칸카짱 니코틴 때문에 부식됐어요.
아, 그 같은 전담 피시는구나.
아, 여기 전담 아이돌.
아이돌이랑.
아이, 같은 전담이라니 이미지 안 좋아져요.
아이 뭐 스포가 없어.
누가?
누가?
야, 아니 나 트포는 했어.
슈슈슈 스포 없다고.
나 슈슈기 진심으로 키웠었어 한때.
개같이 유기.
그냥 때릴게.
아! 아니 땅랩은 죽어요.
야, 왜 지었어?
아니 제가 반격 터트려가지고 땅랩 이거 죽어. 아 정말 아쉬워라.
다? 짱?
그 와중에 우리 다 누웠네.
생각해보니까 명훈이 인파 쥬얼리스 아니야?
아니야, 인파 7렙이야.
7렙.
아, 형 그거 팔자.
아니 멀쩡한 캐릭을 팔아.
근데 포셔 형은 안 파니까 포셔 형 있으면 빨리 깰 듯? 다음 주.
빨리 미리 깨야겠다.
아니 형 6캐릭 있잖아.
아 미리 미리 깰라고. 어.
기어나.
아니 수요일 오전 10시에 돌아야겠다.
수요일 오전 10시에
같이 하자. 어, 얘도 떴다.
맞네.
알아서 먹고 나와줘.
아 저 쌀 상기 좀 해줘.
다 나가.
잠깐. 절대 안 나가.
아, 나가면 계산해서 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개같이 계산했어. 수고.
나이스.
개같이 계산함.
까비.
이제서야 탈출의 노래를 연주했다.
아니 근데 계산도 너무 저렇게 딱딱하게 하는 거 좀 그렇긴 하다.
인간미 없다.
아 근데 포쇼 오빠가 그런 말을 한다고?
국물 아니야?
아, 난 넉넉하게 넣지.
제일